국토교통부는 2020년의 온실가스 배출 전망치 대비 30%를 감축하려는 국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온실가스 다배출 업체와의 협의를 거쳐 내년도 배출 허용량 및 감축량을 설정해 통보했습니다. 온실가스 배출업체들이 2014년에 감축해야 하는 온실가스량은 총 56만 2천 톤으로 올해 감축량 26만 8천 톤의 2.1배며 부문별로는 건물 부분이 46만 4천 톤, 교통 부분이 9만 8천 톤입니다. 건물 부분의 경우 업체가 제출한 자료와 관리업체별 명세서 분석, 서면 조사 등을 거쳐 신설시설에 따른 온실가스 예상 배출량을 산정했으며 감축률은 2013년 평균 4.4%보다 높은 평균 8.34%를 적용했습니다. 교통부문 감축률은 올해 평균 1.56%보다 높은 2.07%의 감축률을 정했습니다. 특히 온실가스 배출량과 감축량이 많은 한국철도공사는 디젤 차량을 전기 차량으로 교체하고 노후 차량 교체 및 에너지 절약 기술 개발 등을 통해 교통부문 온실가스 감축에 앞장서도록 했습니다.